내가 크리스찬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한다면 이 상황 가운데 이러한 일련의 벌어진 일들을 어떻게 해석하고 바라봐야 되는가? 내가 지금 무엇을 두려워하고 있는가? 왜 두려워하고 있죠? 여러분의 이 땅의 기반이 무너질까 봐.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이 숨, 목숨, 이 숨이 어떻게 될까 봐. 생명의 부분이 아닌 목숨, 영원한 생명의 부분인 생명에 대한 부분에 대한 위기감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이 목숨이 어떻게 될까 봐. 여러분이 그간 쌓아왔던 삶의 기반이, 여러분의 관계가, 여러분의 재정이, 경제활동이, 여러분의 안전장치가 무너질까 봐 두려워하고 전전긍긍해서 그때 주님을 찾는 모습이라고 했다면 기억하고 기억하셔야 돼요. 내 존재는 크리스찬 아니라는 거예요. 아니라는 거예요. 목사님 신학적 토대를 보게 되어지면 주일날 쉬는 것 괜찮아요. 이런 상황이면 목사님 가지고 있는 신학적 토대라고 한다면 굳이 예배당에 모여서 함께 예배 드리지 않아도 돼요. 우리 교회 시스템 다 돼 있어요. 그런데 무리해서라도 이렇게 모인 이유가 무엇인고니? 공예배를 포기할 수 없는 이유가 무엇인고니? 유튜브에 수많게 나오는 회개의 내용도 결국 결국 이 땅의 기반이 흔들릴까 봐 회개하는 모습들. 존재를 회개하는 것 같지만, 내 존재를 주 앞에 드리는 것 같지만 결국 이 땅의 존재가 흔들릴까 봐 회개하는 모습들, 그 이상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. 아니었다라는 거예요. 그러면 큰일 나요. 사단이요, 우리를 이렇게 몰고 가 이렇게 죽어가는 영혼들을 그냥 지옥으로 끌어가는 것 볼 수 없어요. 존재의 변화를 원하고 계십니다. 그 존재를 확인하기를 원하십니다. 여러분, 깨달음만 갖고 안 돼요. 회개해야 돼요. 말씀은 깨닫는 사람들 많아요. 말씀은 깨닫고 영향받는 사람들 많고 감동받는 사람들 많고 주님 그렇습니다, 옳습니다 지지하는 사람들 많아요. 돌이키는 사람들은 없어요. 깨닫기만 갖고는 안 돼요. 돌이켜야 돼요. 뭘 돌이켜야 돼요? 내 존재가 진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아니었습니다.
내가 두려워하고 엎어지는 쪽 보니까 알았습니다. 이 진짜 회개의 돌이킴이 오늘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비록 이러한다 할지라도, 비록 유다를 쳐들어온 바벨론이 있다 할지라도, 그것 때문에 살떨리는 두려움이 내 삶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나 여호와로 즐거워할 수 있어. 이 믿음이 삶이 어떠하든지 하늘에 기반을 두고 사는 사람으로서 살아가게 되실 것입니다.